자, 오늘 25과 차를 이용하여 풀기. 자, 이거 한번 이제 가볼게요. 어떤 거는 선생님 방정식으로 푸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그냥 감각적으로 푸는 것도 있고, 다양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핵심 문제 1번 25번 빨리 펴. 태윤이도. 자, 얘들아, 귤을 사서 한 사람한테 몇 개씩?
두 개씩.
자, 두 개씩 나눠주려고 하는데 한 개에 얼마예요?
300원.
자, 300원. 그래서 800원이 부족하대. 근데 조금 싸게 사면, 즉 얼마? 270원에 사면 얼마가 남아?
160원.
자, 보세요. 사과 하나를 사는, 사과 하나가 300원일 수도 있고 얼마일 수도 있어? 270원. 그럼 이때는 얼마가 부족? 800 부족. 얘는 남지. 그럼 얘들아 물어볼게. 요거 두 개 간격이 얼마? 얼마 차이야?
60.
960원. 맞아, 맞아. 진호 이해돼? 이렇게 하면 800원이 부족하고 이거는 160 남지. 그 요 두 개 간격이 얼마라고?
60.
960원. 그럼 얘들아 잘 봐봐. 내가 300원이면 비쌌어. 그래서 270으로 바꿨어. 그 하나당 얼마씩 나한테 이득이 생겨? 뭐 얼마씩?
30원.
30원이지.
응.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총 얼마의 이득을 봤어? 900?
60.
원래 800이 부족한데 160이 남은 거야. 800을 해결했을 뿐만 아니라 160 남았어. 나 960원 이득 생겼지. 그러면 사과 하나당 30원 이득을 주니까 사과 몇 개가 돼야지 960의 이득이 생겨? 30? 이게 아니냐? 맞아?
맞아.
다시 진호야, 사과 하나당 이득이 얼마?
30.
30원. 그 두 개면 60원, 세 개면 90원.
900.
맞지?
응.
32개면 얼마 이득?
960.
960 이득이지. 자, 그러면 사과가 총 몇 개 있는 거야?
2개.
32개. 그럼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 거야? 한 사람한테 두 개씩이니까 몇 명?
16명.
16명 되겠습니다. 자, 한번 식 세우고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 선생님이 핵심 문제 2번은 방정식으로 한번 풀어볼 거야. 좀 빡센데 자, 보세요. 우리 반 학생 몇 명?
40,
자, 40명이 종이접기를 이용하여 공동작품을 만들려고 하는데, 자, 색종이를 나눠주는데, 자, 주목. 여학생 6장씩, 남학생 4장씩 했더니 색종이가 남아 도네. 그래서 좀 더 더 줄 수 있지. 여학생한테 8장, 남학생한테 1장씩 더 줬지. 맞지? 그랬더니 모자랐어. 남학생 6명이 못 받았어. 색종이는 모두 몇 장인가? 자, 얘들아, 일단 전체가 몇 명이야?
40,
40명. 주목! 자, 여학생이 있고 남학생이 있는데 선생님이 여학생을 A명이라고 할게. 그 남학생은 어떻게 되지? 40 빼기 얼마 돼? A 돼, 안 돼? 되죠?
네,
그 다음에 색종이가 모두 몇 장이야? 색종이는 선생님 몇 장이라고 할까요? B장이라고 할게. 알겠어? 다시 여학생 몇 명?
A,
A. 남학생은 그러면 40 빼기 A.
A,
그리고 색종이 몇 장?
B,
B장. 잘 따라와. 어렵지 않아? 자, 그러면 선생님 봐봐. 여학생한테 몇 장 줬어?
6장, 네,
그 6A지. 곱하면 몇 A? 6A. 남학생 몇 장? 4장. 여기다 4 곱해야지? 그럼 어떻게 돼요? 저기다 4 곱하면 빼기 4A 돼, 안 돼?
160, 네,
되지? 그러면 이게 뭐야? 색종이 사용한 개수지.
네, 34,
근데 색종이를 B 다 사용한 게 아니지? 34장이 남았대. 그럼 여기다 34 빼줘야 돼, 안 빼줘야 돼?
1,
빼줘야겠지. 맞아, 안 맞아? 그 다음 여학생 몇 장?
2,
8장. 그럼 몇 A?
8,
1A. 근데 남학생 몇 장? 5장이지. 근데 얘들아, 여기서 남학생 몇 명이 못 받았어?
6,
6명. 그럼 남학생 6명을 빼줘야 돼. 그 실질적으로 받은 얘는 몇 명이야?
34,
34 빼기 A지.
네,
얘네가 몇 장씩 받았어? 몇 장씩 받았어?
5,
5장씩 받았잖아. 맞지? 이랬더니 색종이가 남아돌지 않고 다 썼어, 안 썼어?
6,
다 썼지. 그러니까 이게 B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B가 돼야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풀까? 연립방정식 풀 건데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해볼게. 얘들아 봐봐. 요거하고 요거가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얘하고 얘하고 같지?
네,
그러면 여기서 이거 빼고 여기서 이걸 뺄 거야. 알겠어? 그 진호한테 먼저 물어보자. B에서 B 빼기 34를 빼면 얼마야?
34,
그냥 34 돼, 안 돼? 되지? 자, 다시 요거에서 요걸 빼. 아이고. 요걸 빼. 요거에서 요걸 빼. 그 34 돼, 안 돼?
네,
되지. B가 없어지지. 자, 여기에서 요거 빼자. 몇 A?
예.
2A. 그 다음에 애들 이거 계산하면 얼마?
160 빼기 5A.
160 빼기 5A.
아니, 170?
170이야?
네.
아, 170이구나. 맞지? 그럼 여기서 이거 빼야 되는데 먼저 숫자끼리 빼자. 170에서 160 빼면 얼마?
10.
10. 마이너스 5A에서 마이너스 5A에서 마이너스 4A를 빼.
마이너스 9A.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 돼?
아, 마이너스 A네.
A. 그러면 요거 2A 빼기 A니까 A 남죠?
네.
10 이항시키면 얼마?
24.
아, 여자가 몇 명이야? 20?
24명.
24명. 알겠어?
네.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색종이니까 그럼 아무데나 넣어봐. 여기다가 얼마 넣어? A에다가 24명을 넣으면 B값이 나와 안 나와?
4명. 나와요.
나오죠? 자, 요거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요. 중학교 2학년 거야. 우리 조금 있으면 이제 거기서 또 배울 거야.
안 돼요. 2차 방정식?
연립방정식. 어?
2등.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
왜 이렇게 복잡해요?
복잡하지? 근데 이해는 됐어?
네.
이해 됐으면 됐어.
이거 혼자 못할 것 같아요.
30초만 더 줄게. 안 쓴 친구들. 자, 우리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자, 유제 1번. 유제 1번. 자, 영민이는 친구들에게 사탕을 나눠 주려고 하는데 몇 개씩?
12개씩.
12개씩. 그랬더니 4개가 부족해. 그래서 8개씩밖에 못 줘. 그랬더니 또 너무 많이 남았네. 어? 자, 만약 11개씩 나눠주면 몇 개가 남나? 자, 일단 선생님이 친구들 명수를 몇 명이라고 할까? A명. 사탕은 몇 개 있다고 할까? B개 있다고 할게. 알겠냐?
네.
자, 준이야. 몇 개씩 나눠줬어?
12개씩.
그러면은 총 사용된 사탕 개수가 어떻게 되냐면 12 곱하기 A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돼요.
돼야 되지?
네.
그러면 자, 근데 중요한 건 B개로 충분했어? 모자랐어?
모자라.
몇 개가 모자랐어?
4개.
4개가 맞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4개를 더해줬으면 충분히 감당했겠지, 맞지?
네.
식 이렇게 하나 나오고. 자, 진호야, 몇 개씩 나눠줬어?
네. 8개.
그럼 몇 A야?
8A.
8A지. 근데 B가 다 쓰였어, 안 쓰였어? 안 쓰였지. 몇 개밖에 안 쓰였어?
3.
32개 빼야 돼, 안 빼야 돼?
빼야
빼야 되겠지. 맞아요? 자, 연립방정식 풀어볼게요. 위에서 밑에 거 빼자. 12A에서 8A 빼면 몇 A?
8A.
8A. PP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져요.
이거 빼기면 더하기 30이지? 그러면 36.
36.
A 얼마 돼?
A는
A가 9가 되죠. 맞죠? 그러면 A는 9. 그 다음에 B는 얼마 돼? B 여기다 넣어봐. 봐봐. 8A가 B 빼기 30이니까 여기다가 9 넣어봐. 8, 9, 72.
72.
그럼 이거 이항시키면 104 되지, 맞지?
104. 네.
그러니까 사탕이 몇 개야?
104개.
104개지. 그럼 11개씩 나눠주면 몇 개 남는지 알 수 있겠죠? 맞아, 맞아.
맞아요.
애들 9명이야, 맞지? 11개씩 주면 99개 쓰여, 안 쓰여?
7.
그렇지. 그 104에서 99 빼면 나오잖아. 알겠죠? 자, 계산해봐. 자, 2번 보겠습니다. 학교 운동장 담 아래 일정한 간격으로 나무를 심으려고 하는데 5m로 심을 때보다 3m 간격으로 심을 때 나무가 36그루가 더 필요하다. 학생 운동장의 담 둘레는 얼마인가? 자, 일단 선생님 요거부터 설명할게. 얘들아. 선생님이 이거 3등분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셋. 맞지?
네.
그럼 이때는 나무 몇 개가 가능해?
4개.
4개 가능하지. 맞지? 봐봐 얘들아. 3등분 했더니 몇 그루 심을 수 있어?
4개.
4그루야. 맞지? 근데 운동장은 달라. 운동장은 선생님이 3등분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셋. 맞지? 나무 몇 그루야?
3개.
3그루지. 맞아, 안 맞아? 이때는 3등분 그 개수가 곧 뭐의 개수야? 나무의 개수지. 맞아, 안 맞아? 이건 직선일 때, 이건 뭐야? 곡선일 때. 맞지? 원일 때. 이 경우는 지금 보니까 운동장의 담 둘레라고 했으니까 요거에 해당되겠죠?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볼게요. 이거는 방정식 말고 조금 더 쉽게 풀어볼게. 그러니까 이런 거지.
처음에는 몇 미터씩? 간격이 얼마?
5,
5m지. 맞지? 근데 간격을 더 줄였어. 몇 미터로? 3m. 그랬더니 나무가 몇 그루 더 필요해? 36그루 더 필요하지. 자, 얘들아 주목. 지금 여기서 나무 이렇게 심었어. 근데 몇 그루가 더 필요해?
100그루,
36개가 더 있어야지, 맞지? 근데 지금 여기 간격은 얼마? 여기선 몇 미터야?
3,
3m. 그러니까 36그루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거 얼마 곱하면 얼마지? 108m. 108m가 더 필요해, 안 필요해?
1,
맞아, 안 맞아? 108m가 더 필요해. 그냥 이런 거 따지지 말고 36그루 더 넣어야 된다. 근데 여긴 지금 3m니까 3m 땅으로 보면 108m가 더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하지. 근데 중요한 건 108m를 늘릴 순 없지. 대신에 봐봐. 아, 그치. 5m를 3m로 줄이면 몇 미터가 세이브가 돼?
2m, 네,
2m 세이브 돼, 안 돼? 되지? 그러면 2m씩 몇 번 하면 108이 나와?
1번, 아니, 53, 네,
54지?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 자, 봐봐. 처음에 여기는 애들아 나무가 몇 그루 있어요?
50,
54그루가 있는 거야. 진호야, 이해돼? 다시 5m씩 몇 그루가 있는 거야? 54그루가 있어. 알겠어? 근데 5m를 뭘로 줄였어? 3m로 줄였어, 안 줄였어? 그러면 2m씩 세이브가 돼, 안 돼? 자, 봐봐! 자, 요 간격이 3m 되면 몇 미터 세이브 돼?
2,
2m. 그러면 2m, 여기도 2m, 2m. 근데 총 몇 그루였어?
54,
54그루라는 거는 등분도 54등분이지, 맞지?
네,
그러면 한 등분마다 얼마씩 세이브 돼?
2,
몇 미터? 몇 미터?
2,
아, 5m인데 3m. 자, 이게 한 등분이지.
네,
이 한 등분만 봐봐. 5m고 3m 되면 2m 자리가 비어, 안 비어?
열, 열,
비지? 그런 게 몇 개 있어?
64,
54개 있단 말이야, 맞지?
네,
왜 나무가 54개입니까? 그럼 몇 미터가 확보되는 거야?
8,
108m. 그 108m를 3m로 하면은 몇 그루 더 심을 수 있는 거야? 36그루 나오지. 이해돼요?
그럼 끝났네. 그럼 여기는 애들아 몇 그루야?
30,
아니 이렇게 구해도 돼. 54 곱하기 얼마 해도 돼?
5.
5 해도 되고. 맞지? 여기는 나무가 몇 그루야? 원래 54그루인데 36그루 더 추가되니까 몇 그루야? 99그루지. 그 90 곱하기 얼마 하면 돼? 3 해도 되고. 맞아 안 맞아? 구해봐. 조금 난이도 있다. 이해는 됐지?
네.
어. 자, 효경이하고 상혁이는 계단에서 가위바위보 게임 하는데 이기면 3계단 동그라미, 지면 1계단 동그라미, 비기면 그냥입니다. 가위바위보를 모두 몇 번 했어요? 10번 했어요. 10번 동그라미. 자, 그럼 봐봐 얘들아. 효경이, 그 다음 누구? 상혁이. 자, 둘 다 10번째 계단에서 시작했는데, 어? 진호야, 22번까지 올라왔어.
네.
얘는 몇 번까지 올라왔어?
14번.
그럼 얘는 몇 칸 올라온 거냐?
4칸.
4칸. 얘는
12.
12칸 올라왔지. 맞지?
네.
그럼 요 몇 칸 차이나? 8칸 차이 났지. 자, 진호 나와봐. 진호 나와봐. 봐봐. 나와봐. 어. 진호하고 선생님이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자, 가위가위보. 내가 이겼지? 그럼 나 몇 칸 가야 돼? 3칸. 너는 한 칸 뒤로 가. 그럼 몇 칸 차이나?
4칸.
4칸이지.
네.
한 번 승부가 날 때마다 몇 칸이 벌어져?
4칸.
근데 비기면 둘 다 가만히 있지?
네.
따라서 지금 8칸이 앞섰다는 건 뭐냐면 효경이가 몇 번 더 이겼다는 거야?
두 번.
두 번 더 이겼다는 거야. 자, 들어와도 돼. 자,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세워볼게요. 이긴 거, 비긴 거, 진 거. 자, 효경이가, 자, 상혁이가 A번 이겼어. 그러면 효경이는 A 더하기 몇 번 이겨야 돼? 두 번 이겨야 돼, 안 이겨야 돼? 맞지? 비긴 건 뭘로 가지? 근데 얘들아 봐봐. 이긴 게 A 더하기 이거 진, 자, A 더하기 이거 상혁이가 이긴 게 몇 번이야? A지. 그러면 얘들아 요거도 나와 안 나와? 이거 A 돼야 돼, 안 돼야 돼? 이 자식이 이긴 것만큼 이 자식은 졌을 거 아니야, 맞지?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돼?
A 더하기 2 되겠죠. 맞아요, 안 맞아요? 준이 이해됐냐? 진호 이해됐어?
네. 네.
자, 그러면은 자, 이겼어. 얼마 얻었어? 곱하기 3. 맞지?
네.
그 다음에 졌어. 빼기 얼마? A지. 왜 한 칸 내려가니까.
네.
맞죠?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야 돼요? 몇 칸 올라갔지 아까? 12칸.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서 다시 효경이가 이긴 횟수가 이건데 이거는 3 곱해줘야 되고, 맞지? 진 횟수가 A인데 여기다 1 곱해주고 빼는 거지, 맞지? 자, 이렇게 계산해서 얼마 나오면 된다? 12가 나오면 된다. 왜 10인지 알겠냐? 10에서 어디로 갔어?
20.
미, 그 12이지. 맞죠? 태빈이는 요거까지만 하고 동생 기다리니까 치킨 먹고 가. 알겠지? 그거 교과서 개념 잡기 2-1 그거 동생들한테 오늘 한 거 얘기하고 그것도 숙제 받아. 자, 4번 갈게요. 요까지 하고 이제. 자, 어느 학교의 강당에는 2인용, 3인용, 4인용 의자가 합해서 총 몇 개야? 50개가 놓여있고 모두 몇 명? 150명 앉을 수 있다. 그런데 2인용 의자를 모두 5인용으로 바꾸면 모두 201명 앉을 수 있다. 4인용은 모두 몇 개인가요? 자, 얘들아, 체킹해줘. 자, A개, B개, C개라고 할게. 알겠냐?
네.
그럼 봐봐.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면 얼마 돼야 돼요? 50이지. 의자 개수합이 얼마? 50. 그 다음에 얘가 앉을 수 있는 명수는 몇 A야? 2A. 그 다음 몇 B? 3B. 몇 C? 4C. 그러면 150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되지.
네.
이거 미지수가 3개로 하는 거야. 이건 중2도 아니야. 이건 사실 이거 고등학교 거야. 이렇게 푸는. 자, 그 다음에 2인용을 다 뭘로 바꿨어?
5인요.
5인용.
3명 다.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이게 A고 B고 C지.
네.
근데 2인용을 전부 다 뭘로 바꿨어?
네.
2인용을 5인용으로 바꿨지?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몇 A 돼? 5A 돼 안 돼?
3A는 51.
3B 더하기 몇 C?
4C.
4C가 얼마? 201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돼요.
야, 그러면 이거는 연립방정식 이거에서 이거 빼면 돼 안 돼?
네.
빼면 되지?
네.
진우야, 빼면 이거 3B 다 없어져 안 없어져? 4C도.
없어져요.
그럼 5A에서 2A 빼면 몇 A야?
3A.
얼마?
51.
51.
그럼 얼마?
17.
17 나와 안 나와? 맞죠?
네.
자, 그러면은 얘들아 봐봐. 여기가 얼마예요?
17.
17이지? 그럼 끝났어. 그럼 어떻게 풀면 되냐면 봐봐. B 더하기 C는 요 17로 넘기면 얼마 돼야 돼?
33.
33. 돼 안 돼? 되지? 그 다음에 지금 A가 얼마였어? 17이었지. 이거 34 맞아 안 맞아? 34를 1로 넘기는 거지. 그러면 3B 더하기 얼마? 4C가 이거 34 빼면 얼마 돼요?
116.
116.
116. 이렇게 돼 안 돼?
네.
되지? 이 상태에서 여기다 3배 해줘. 3B 더하기 몇 C? 3C는 진호야 얼마?
99.
99. 이 상태에서 위에 것에서 밑에 거 빼. 그럼 이거 없어져 안 없어져?
C는 17.
C는 얼마? 17이냐?
네.
그리고 C가 답이지?
네.
왜 4인용 의자이겠습니까? 맞지? 자, 이거 한번 해봐.